형님 여기 앉으세요.
남강TV
이제 이렇게 복잡한 절차 없이 앱스토어에서 남강고등학교를 검색하면 아이폰이든 갤럭시든 다운로드 할 수 있어요. 이제 자, 본문 뽑고 있어요.
내가 지금 쓴 게 지금 작업
본문 뽑고 제목 만들었고 그 결과를 시트로 넣고 이미지 넣어서 워드프레스로
이거 지금 이게 깔린 거예요, 형님?
찍어주고 저한테 텔레그램이 와요. 끝나면 왔어요. 끝났어요. 보세요. 지금
이거는 완전히 기사화해서 여기 올라간 거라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시험 삼아
올라왔어요 지금.
만들고 남강TV의 역사를 기록하고 그래서 남강 동문들이 행복할 수 있는
제가 17대 총동문회장 하면서 코로나 팬데믹 시대에 너무나 암울하던 시절에 쓰려고 엄청 길어. 근데 키워드 한 10가지만 집어넣으면 그냥 다 된다.
좋은 프로그램을 알게 돼서 준비해 주신
제가 좀 또 아낌을 느끼
7월 1일 칠갑산 촬영이 있습니다.
좋은 느낌 살려서 열심히 한번
같이 동문들이 협력해서 충분히 마음을
배운 게 있는데 이렇게 해서 남강 동문회를 알게 됐고 내가 호텔이라도 하고 있기에 힘들지 않습니까? 호텔 하다 보니까 이런 자리를 마련할 수 있어서 너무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누라가
난리 났어.
그 자식이 옛날에 우리 이 자식.
잠깐! 야, 나도 비켜.
이거 영상 되게 재밌겠는데?